듣는교과서 이백 퍼센트 활용법 잘 보셨나요? 앱을 열고 말로 물어보기만 하면, 아니면 집에서 편하게 스마트 스피커로 아리아 하고 불러주기만 하셔도 되고요. 버스 안에서도 지하철 안에서도 침대에 누워서도 들으며 공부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듣는 교과서의 고수들은 들으며 노트 작성도 해서 우등생이 되었답니다. 여러분도 듣는 교과서 잘 쓰셔서 우등생이 되세요. 품사 종류 알려줘.
들으면서 거저먹는 문법 시간이 오십니다.
세포 분열 들려줘.
세포 분열과 염색.
토템 들려줘.
몇십 더하기 몇십 공부하고.
자산관리 들려줘.
이자율을 확인해가면서 해야 돼요.
The Wizard of Oz 들려줘.
America's Top Children's Show.
삼각비 들려줘.
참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는 거는 파헤칠 내용이 되게 많아요.
고조선에 대해 들려줘.
정치의 지배자라는 왕.
옛날 소설들 들려줘.
로미오와 줄리엣은 가문이 원수.
아리아, 품사 들려줘.
들으면서 거저먹는 문법 시간이 오십니다.
아리아, 세포 분열 들려줘.
생명체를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잔인해.
아리아, 동시에 대해 들려줘.
선생님이 들려주는 글을 들으며 어떤 방법으로 마음을 표현할지 생각해.
아리아, 자산관리 들려줘.
믿을 만한 곳에서 발행이 되고요. 금리, 즉 이자율을 확인해가면서 관리를 해야 돼요.
아리아, The Wizard of Oz 들려줘.
America's Top Children's Show.
아리아, 삼각비 들려줘.
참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는 거는 파헤칠 내용이
아리아, 고조선에 대해 들려줘.
정치의 지배자라는 왕검.
아리아, 옛날 소설들 들려줘.
로미오와 줄리엣은 가문이 원수지간이었기에.